이거는 초신자 분들한테 해당 사항일 거예요. 연약해서 무너지는 거요. 하나님 절대 정죄하지 않거든요. 혹시 내가 이런 죄를 져서 하나님 앞에 다가가지 못하나, 어, 못한다라는 말 할 때, 또 특히나 믿지 않으신 분들이 나 죄가 많아서 아직 하나님 앞에 갈 수 없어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얘기하는데요. 그 모든 죄는 정말 예수님이 짊어지셨습니다. 그러니까 걱정하시지 마시고요. 저희 당연히 믿는 사람들도 굉장히 넘어져요. 우리 사회생활 하시는 분들, 아, 그러니까, 어, 세상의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해요. 믿는 사람들이 왜 그런 식으로 행동을 하냐, 믿는 사람들이 왜 그런 식으로 말을 하냐라고 하지만 저희 사람이거든요. 믿는다고 해서 많이 완벽해질 수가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항상 죄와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그런 인간인데, 우리 예수님으로 인해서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심으로 우리가 다시 태어났다는 거. 여러분, 그러니까 여러분의 정죄할 사람 하나도 없어요. 정말 걱정하지 마시고요. 죄 있으면 와서 회개하시면 그냥 돼요. 그냥 그러면 되니까 편하게 생각하세요. 음.